도시의 화려한 조명은 없지만 제주의 겨울은 나를 정말 설레게 한다. 풀밭은 아직도 초록초록하고 날도 그렇게 춥지 않고 아름다운 동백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겨울이 되면 제주 곳곳에 붉은 꽃이 피어난다. 평화로운 동백나무 사이를 걷다 보면 추운 겨울은 잊혀지고 따뜻하고 아름다웠던 기억만 남는다. 제주도 아래에는 눈이 없어도 여기에 오면 눈을 볼 수 있다. 하얀색이 된 한라산의 품에 안겨있는 기분. 아름답고 따뜻한 신기한 겨울왕국 제주에서 실컷 놀고 실컷 웃었던 소중한 선물 같은 겨울여행. 올 한 해도 수고했다. 내년에도 아름답게 피어나 보자.
여기 바로 제주.